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해요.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해요.
어, 벤토 사냥 잘한다. 뭔데 저렇게 잘함? 어, 사냥 너무 잘하는데? 야, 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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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피를 봐. 피통을 봐. 피통을 봐. 피통을 봐.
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해요.
아니, 아무리, 아무리 그래도 피, 피통을 보고 좀 포션도 안 빨겠다, 이씨.
업그레이드가 끝났어요. 이제 뭐하고 놀까요?
야, 이씨, 포션 썩어 문드러지겠다. 저 정도 피면, 이씨.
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해요.
어, 월담이야? 오케이, 오케이. 나도 월담 할게.
粉塵爆発って知ってるか？
어,
ふざけんじゃねえぞ。やがって。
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해요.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해요.
아니, 포션 하나도 안 빤 건 좋은데, 너무 개손해보는 느낌인데, 이거?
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해요.
내가 중라에 와드 좀 많이 박아놨어.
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해요.
나중에, 어, 야, 씨, 미친년들아.
업그레이드 완료.
어디가?
粉塵爆発って知ってるか？
아, 왜 라인을 다 꼬라박는 거야? 아, 용병 미친년아, 먹지 마. 야, 그래도 용병이 포토를 한 번도 못 때렸다.
아쉽지만 가스가 모자라서 할 수 없네요.
아, 근데 월담하면 개손해 아니야? 좋고.
업그레이드가 끝났어요. 이제 뭐하고 놀까요?
아, 아니야?
粉塵爆発って知ってるか？
야, 쟤는 다 어디가?
우리 친구가 공격받고 있어요.
어,
도와주러 가요.
やがって。
오, 이런. 친구가 공격받고 있네요. 친구야, 조심해.
ドバッカ響くぞ。粉塵爆発って知ってるか？
아군이 공격받고 있어요.
まずはその幻想をぶち殺す。
황제 삼이야.
네? 무슨 샴이야요?
황제 삼이야. 여기 별명 지어드리고 있어요.
뭔 소리예요, 이게.
양악의 양악의 레이나 그 위에 있는 존재 황제 삼이야.
이게 무슨 소리야. 아, 벤트 천벌이네. 집에 가야겠다. 벤트 천벌 개사기, 진짜.
まずはその幻想をぶち殺す。
혹시 황제가 싫으시다면은
오, 이런.
응? 이번 판 용- 용병나야?
친구가 공격받고 있네요. 친구야, 조심해.
粉塵爆発って知ってるか？その幻想をぶち殺す。
금메달로 하.
아파. 천벌 치지 마. 나 죽어. 아, 요격, 저 개사기, 개사기 캐, 제
아군이 공격받고 있어요.
용병이 한 이, 삼 천 까겠는데?
법대 아니었어요?
敵対する者は全て叩いて潰す。
예?
これは私が生まれた時からの決定事項だ。
왜요? 갑자기? 아하, 서로 좋은 사랑하세요. 사랑하세요. 우리 다 눈 가리게 하고 무슨 짓 하려고.
まずはその幻想をぶち
저한테도 하긴,
우리 친구가 공격받고 있어요. 도와주러 가요.
어, 뭐야.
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해요.
粉塵爆発って知ってるか？まずはその幻想をぶち殺す。
그러니까.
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해요.
그 사십 원 안 주잖아, 지우면.
우리 친구가 공격받고 있어요. 도와주러 가요.
어? 오이, 씨, 나 왜, 여기, 아니, 아이, 니 준비라서 봐드렸습니다.
우와! 업그레이드가 끝났대요.
承知しました。
아, 개웃기네. 중나에서, 아니, 그러니까 중나에서 썼는데, 이게 옵저버 하나가 취소가 안 돼서 그대로, 그대로 취소했습니다.
首を二つ持ってこい。
어, 내, 내가 봐도 어이, 좀 어이가 없네. 그 얼탱이가 좀 없네. 아,
아, 괜찮습니다. 이게 다 황제님께서, 황제님께서 꼭 살피시는 겁니다.
이거, 씨.
대황, 대황제 파미야.
와, 이거 있어.
우와!
레전드.
업그레이드가 끝났대요.
아니, 너무 퍼포먼스 심하게 했잖아, 이거는.
首を二つ
아,
합니다.
持ってこい。
의의가 없네, 의의가. 아, 왜 또 용병나야.
그 파미아님의, 파미아님의 자비로운 자비죠.
그치, 내 자존심.
食いしばれよ最強。俺の最弱はドバッカ響くぞ。
한 삼, 적대, 적대, 적대.
오, 이런. 친구가 공격받고 있네요. 친구야, 조심해.
歯を食いしばれよ最強。俺の最弱はドバッカ響くぞ。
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해요.
아유.
ふざけんじゃねえぞ。歯を食いしばれよ最強。俺の最弱はドバッカ響くぞ。
오, 이런. 친구가 공격받고 있네요.
歯を食いしばれよ最強。
친구야, 조심해.
俺の最弱はドバッカ響くぞ。
그,
ほんと、何やってんだ、俺。
업그레이드 완료.
아, 옥토버가 안 풀려나, 이거. 마우스 이상해.
楽しませてちょうだいね。
우리 친구가 공격받고 있어요.
カテゴリゼロよん よん、右手で触れた物質からいちねん以内の記憶情報を抽出。
도와주러 가요.
楽しませてちょうだいね。
まずはその幻想をぶち殺す。
어, 그럴 수 있지, 왜 그래?
우와! 업그레이드가 끝났대요.
楽しませてちょうだいね。
カテゴリゼロよんよん、右手で触れた物質からいちねん以内の記憶情報を抽出。
야, 죽는다.
まさかこの程度で俺のイマジンブレーカーを潰せとか思ってんじゃねえだろうな。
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해요. 오, 이런 친구가 공격받고 있네요.
力がいる。こいつを黙らせる力。
친구야, 조심해.
いや、断りもルールも全てを支配する絶対的な力が。
楽しませてちょうだいね。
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해요.
承知しました。
오, 나이트리더.
플라즈마 뭘로 바꿨어요?
플라즈마.
移動速度。
まずはその幻想をぶち殺す。
楽しませてちょうだいね。
カテゴリまずはその幻想をぶち殺す。
ゼロよんよん、右手で触れた物質からいちねん以内の記憶情報を抽出。
한참 지우고 싶을 나이인가 보지.
歯を食いしばれよ最強。
맞아요. 사미아님이, 사미아님이 마음에 안 드는 사람 지우는 것처럼.
楽 しませてちょうだいね。私の記憶に。
죽어, 임마. 나도 죽었어.
説得力を満たすまで存分に。
勝利間違いなしなんだよ。
뭐, 뭐, 조금 적게가 죽었어.
量産し粉塵爆発って知ってるか？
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해요.
대황제 사미아.
量産した粉塵爆発って知ってるか？
적배가.
우와, 업그레이드가 끝났대요.
아, 근데 확실히 쇼코는 옵저 없으면 너무 힘들어. 그래서 캐릭터가 만화를 너무 보면 돼지야.
우리 친구가 공격받고 있어요. 도와주러 가요.
まずはその幻想をぶち殺す。
근데 톰은 뭐 하는데 계속 C만 써요?
楽し ませてちょう だいね。ゼロよんよん、右手で触れた物質からいちねん以内の記憶情報を抽出。
오, 나이트리더 기방 열심히 하네.
承知しま し
너무 좋아, 너무 좋아.
まずはその幻想をぶち殺す。
アドリア海の女王全体の制御は不可能。大艦隊の一部分だけなら私にも操船するだけの計画性はあるのよ。
火種を作らなくちゃならねえ。
楽しませてちょうだいね。カテゴリゼロよんよん、右手で触れた物質からいちねん以内の記憶情報を抽出。楽しませてちょうだいね。今度こそ説得力を満たすまで存分に。
아, 그러지 마. 무슨 나이트 리더랑, 나이트 리더랑, 어? 접대 이 정도 해줬으면 됐지. 씨. 날이랑 같이 와. 나, 나이트 리더 테러 안 가고 뭐하냐, 쟨.
업그레이드 완료. 우와, 업그레이드가 끝났대요.
미친년, 진짜. 아, 오케이.
ふざけんじゃねえぞ。寝やがって。
자, 베이스 맞구나. 어떤 느낌. 그런 느낌이라는 거야? 그렇지. 모든 걸 알고 있다네. 그런 느낌 아니야? 그런 느낌이야.
아군이 공격받고 있어요.
어, 아, 옵저. 내가 이거 쇼토 하면서 옵저를 계속해야 되니까 포션 빼기가 너무 힘들어.
まずはその幻想をぶち
楽しませてちょうだいね。楽しませてちょうだいね。楽しませてちょうだいね。シェイクしてあげるわ。
字は私の味方。まずはならば地に囲われし闇の底は我が領域。全て崩れろ、泥の人形のように。まずはその幻想をぶち殺す。
楽しませてちょうだいね。
방금 애가 왜 죽었어요?
楽しませてちょうだいね。楽しませてちょうだいね。
어이,
楽しませてちょうだいね。
네. 접대를 하셔야죠.
역시 양악의 RreyNa.
まずはその幻想をぶち殺す。
아니, 나이트 이거 기반하고 있잖아, 씨발. 좀, 좀 이상해. 당신네 팀.
우리 친구가 공격받고 있어요. 도와주러 가요.
火種を作らなくちゃならないんだよ。
그러면 솔테러예요 지금?
せてちょうだいね。私の記憶に何をした。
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해요.
楽しませてちょうだいね。
아, 나 진짜 이거 힘드네, 쓰기가.
아군이 공격받고 있어요.
楽しませてちょうだいね。
カテゴリゼロよんよ。右手で触れた物質からいちねん以内の記憶情報を抽出。
するものは全て叩いて潰す。これは私が生まれた時からの決定事項だ。
딜스가 먼저 풀리는데. 이 딜스가 이 초 더 빠른 게 아니라 사 초 빠른 것 같은데, 한 오 초, 육 초? 어, 엄청 빠른데?
首を二つ持ってこい。
承知しました。
아, 근데 너무 힘들다.
우리 친구가 공격받고 있어요. 도와주러 가요.
마리가 궁도 안 쓰고 타로 하는 거 개 같은 거네.
ほんと何やってんだ。
楽しませてちょうだいね。
カテゴリゼロよんよ。右手で触れた物質からいちねん以内の記憶情報を抽出。
ドバッカ響くぞ。俺の最弱はドバッカ響くぞ。移動速度。
일단 너파의 필요가 있구나.
らしくないな。悪竜が示すものに遠慮でもしているのか。ドーバーで貴様に
楽しませてちょうだい。カテゴリゼロよんよ。右手で触れた物質からいちねん以内の記憶情報を抽出。
たる国民総選挙の始まりだ。
記憶は消去。納得力を満たすまで存分に。
맞아.
まずはその幻想をぶち殺す。
뭔 개소리야. 우리 성큰 하나도 못 부셨구만, 씨. 아, 근데 뚜벅이 너무 힘들어. 미쳤냐고, 이거. 가다가 포션 다 빨리고 도착하면 포션 없네.
업그레이드가 끝났대요.
아, 그러니까 가스도 없고. 무적기가 있는 게 아니라서 무적기로 피할 수가 없어, 이게.
에케리아 가자, 에케리아.
まずはその幻想を
아, 테러 좀 하고 테러 좀 미쳤다.
楽しませてちょうだい。カテゴリゼロよんよ。右手で触れた物質からいちねん以内の記憶情報を
幻想をぶち殺す。
承知しました。
楽しませてちょうだいね。楽しませてちょうだいね。
겁날이네.
とっておきがこれよ。とっておきがこれよ。逃がさないわ。
承知しました。
記憶は消去。
歯を食いしばれよ最強。
아이씨, 이건 아니지.
響くぞ。
首を二つ持ってこい。承知しました。
楽しませてちょうだい。カテゴリゼロよんよ。右手で触れた物質からいちねん以内の記憶情報を抽出。
首を二つ持ってこい。承知しました。
나이트리더 칼지방하네.
아니, 미친 나이트리더면 진짜 테러 안 달릴 건가 봐. 또라이야, 저 새끼? 나중에 실패만 노릴 거야. 개 같은 년, 진짜. 아니, 내가, 나 그렇게 많이 안 때렸어요, 쟤.
원래 황제님이 너무 많이 쳐서 그래요.
食いしばれよ最強。
내가 좀 많이 때리긴 했지. 인정합니다.
響くぞ。
아, 난 진짜, 진짜 저 새끼 죽이려고, 진짜.
承知しました。
어, 화난다, 화나.
왜요? 근데 상대 입장이니까 상대 입장이니까 잘하고 있는 거 아니에요?
カテゴリゼロよんよん。右手で触れた物質からいちねん以内の記憶情報を抽出。
어?
할 수 없네요.
그럼 나는 중을 어떻게 써?
敵対する者は全て叩いて潰す。これは私が生まれた時からの決定事項。
와, 천벌.
그랬어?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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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번 예? 예? 대박이네. 진짜 뭐.
楽しませてちょうだい。カテゴリゼロよんよん。右手で触れた物質からいちねん以内の記憶情報を抽出。
아, 좀 기지 좀 가게 해줘. 구경이라도 좀 하자. 뭐가 있는지 좀 보자고. 나 무슨 아니 나, 나는 뭐 데스에 뭐 그걸 받는 것도 아니고 뭐 씨발
아쉽지만 가스가 모자라서 할 수 없네요.
왜 이렇게 타이밍이 안 맞지?
원래 셰리로 템플 힘들죠.
아군이 공격받고 있어요.
아, 몰라.
あの人は私のヒーローなの。だから来るわ。
아니 씨발 진짜 개사기 저거 진짜.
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해요.
도발.
이 개소리야. 아이, 거짓말 치지 마. 또 그런.
首を二つ持ってこい。
아니 방금 솔직히 저거 완박 같은 느낌으로 다 뒤져야 되는 거 아니야 솔직히 말해서? 내가 한 번도 안 맞았어. 뭔 소리야. 나 그래서 개사기라고 한 거임.
楽しませてちょうだい。カテゴリゼロよんよん。右手で触れた物質からいちねん以内の記憶情報を抽出。
首を二つ
아, 아니 진짜 거의 갤러리급인데 갤러리급이네.
진짜 겁나를 못 뚫는 진짜 겁나를 못 뚫으니까 그냥 바로 저로 달려버리네. 소포 때리러 가네.
아, 눈물 난다, 눈물 나 진짜.
楽しませてちょうだいね。
女王のためならばこの体どのように使っていただいて構いません。
楽しませてちょうだいね。
歯を食いしばれよ最強。俺の最弱はドバッが響くぞ。
이러면 생맸을 때 그 뭐야, 어? 궁 박아버린다, 씨발. 나쁘지 않은 것 같긴 해. <laughs> 개손해인데?
カテゴリゼロよんよ。右手
많이 차이 나지 않나?
존나 많이 차이 나. 개손해야, 개손해, 개손해. 아, 나 이거 성코는 부수게 해주세요.
안녕하세요, 형님.
예?
ならば地に囲われし闇の底は我が領域。
아쉽지만 가스가 모자라서 할 수 없네요.
저걸로 저걸로 보- 저걸로 보내버리는 건 어때요? 방금 술 졸았잖아요.
와, 와.
형님 죽어 형님 집은 죽어서 가실 수 있으니까 하면 되겠네요.
어, 평소 세다. 예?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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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 왜, 왜?
楽しませてちょうだい。カテゴリゼロよんよ。右手で触れた物質からいちねん以内の記憶情報を抽出。
나, 나는 왜 이걸 왜 쓴지 모르겠어.
楽しませてちょうだい。カテゴリゼロよんよ。右手で触れた物質からいちねん以内の記憶情報を抽出。
아,
食いしばれよ最強。俺の最弱はドバッが響くぞ。
기술을 왜 쓰셨지?
首を二つ持ってこい。
承知しました。
그럴 수 있지.
오,
알트리드가 기방, 기방을 하고 있어.
공격받고 있네요. 친구야, 조심해.
세리가 계속 그 궁 게 다 지워져서.
期待するものは全て叩いて潰す。これは私が生まれた時からの決定事項。
承知しました。
야하.
렉 걸리지?
와, 난 살았다, 난 살았다, 난 살았다. 아, 안 죽었다. 나 다 살았네.
아군이 공격받고 있어요.
その幻想をぶち殺す。食いしばれよ最強。俺の最弱はドバッが響く
칠팔님이에요?
ならばここで死ね。
칠이 진짜.
承知しました。
아, 그럼 나이트리드한테 기방을 하지 말고 테러하라고 했어야지. 소통 좀 해봐, 소통 좀.
食いしばれよ最強。俺の最弱はドバッが響くぞ。
좋아요.
楽しませてちょうだいね。私の記憶に
잘가!
楽しま せてちょうだいね。
꺼져, 이씨. 빡치게 하고 있어, 이씨.
楽しませてちょうだいね。カテゴリゼロよんよ。右手で触れた物質からいちねん以内の記憶情報を抽出。
아, 날, 날 왜 괴롭혀?
とっておきがこれよ。逃がさないわ。
이게 겁날이잖아요.
아이씨, 괴롭히지 마. 약한 사람 괴롭히지 마.
楽しませてちょうだいね。
全土に潜ませた騎士派の全軍に伝える。
カテゴリゼロよんよ。右手で触れた物質からいちねん以内の記憶情報を抽出。
信仰を回せ。カーテナオリジナルは我が手中にある。
뭐야.
必要な分だけ地ならしを行い、必要な分だけ首を二つ持ってこい。
破壊を行え。
承知しました。射程距離。
우리 애가 죽었지, 벌써.
歯を食いしばれよ最強。俺の最弱はドバッカ響くぞ。
그럴 수 있지, 왜 그래?
歯を食いしばれよ最強。
楽しませてちょうだい。カテゴリゼロよんよ。右手で触れた物質からいちねん以内の記憶情報を抽出。楽しませてちょうだい。カテゴリゼロよんよ。右手で触れた物 質か らいちねん以内の記憶情報を抽出。
응? 뭐야, 벤트 어디 왔어? 아, 벤트 가세요. 아줌마.
字は私の味方。ならば地に囲われし 闇の底は我が領域。
아, 야, 이건 아니지. 아, 저게 더 아니다. 오케이.
この体、どのように使っていただいて構いません。
待てよ、待てっつってんだろうが。
어? 오히려 좋고.
首を二つ持ってこい。
承知しました。ゼロにする。
왜, 왜 혼자 제로야?
首を二つ持ってこい。
承知しました。
全土に潜ませた騎士派の全軍に伝える。
歯を食いしばれよ最強。
信仰を介せ。
とっておきがこれよ。
カーテナオリジナルは我が手中にある。
ドバッカ響くぞ。
首を二つ必要な分だけ地ならしを行い、必要な分だけ破壊を行え。
俺の最弱はドバッカ響くぞ。
아홉 번밖에 안 죽었어. 우리랑 킬 차이 안 나. 뭐. 형, 우리랑 킬 차이 별로 안 나. 우리 육, 칠 킬.
期待するものは全て叩いて潰す。
아이, 씨발.
これは私が生まれた時からの決定事項。
안 돼, 우리 애가 죽었어.
와, 우리 개 털렸네, 완전히.
あの人は私のヒーローなのだから来るわ。
아리가또.
首を二つ持ってこい。
올라갑니다.
承知しました。
야옹.
首を二つ持ってこい。
아이고, 끝났다, 끝났다. 아, 이걸, 이거를 쉴드를 사? 심하다.
首を二つ。進行を開始。カーテナオリジナルは我が手中にある。必要な分だけ。